응, 예비군 또 만났네. 리퍼 하겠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응, 나이스 개꿀. 와우! 머리 뚫릴 뻔했다, 나.
위도우 있어요.
오케이, 제가 보러 갈게요.
네. 우리 예비군님 돌아가셨어요.
이거 팀보 켜야겠다.
나이스.
근데 우리 라인 망치 막을 게 없네, 생각해보니까.
저 물렸어요, 트레한테.
나도 물렸짬. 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메르시님 빨리 타.
네네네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라인 부조화. 아, 뭐야, 뭔 부조화야, 내. 루시오 부조화, 현재. 트레 돌았다. 와, 너무 아파. 감사. 앞에 모이라 부조화. 앞에 위도 부조화.
아, 힐 주고 싶은데 안 보여요. 제가 들어갈게요, 그러면.
앞에 위도, 정면 위도 조심.
나 케어 좀 살립니다.
위도 부조화.
야, 우리 궁 많다.
오.
망치 쓰면은 초월 씀. 앞 모이라 부조화. 왼쪽 뒤 겐지, 왼쪽 뒤 겐지.
왼쪽 뒤 겐지, 위에 겐지.
나 죽는다. 뭐야, 얘.
뭐야?
상대편 비트. 안 써도 되겠다, 이거는. 라인 부조화. 나이스. 깔끔. 뒤에 트랩 완전 우리 완전 뒤 트랩. 완전 뒤 트랩.
우리 물려요.
나이스. 케어 곡 좋고. 트랩 부조화.
상대편 이거 조심. 이거 우리 힐러도 못 나감 앞으로 이제 위도 때문에.
자리야님 뒤로.
아이고.
아이고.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궁각 되는 것 같다.
야, 뒤로 빼자, 뒤로 빼자.
라인 부조화. 현재 라인 부조화. 좋아, 달아났어 메르시님. 아, 까비.
아이고.
앞에 모이라 부조화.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이거 따야 돼. 이거 위도, 이거 위도 못, 나이스. 상대편 파라 떴어요. 아, 우리가 딱히 파라 볼 게 없거나. 트레 부조화. 아, 나이스. 개꿀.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우리 힐러 물렸어. 우리 위에 파라 보자. 우리 뒤에 파라 보자. 내가 물렸다. 아, 이거 우리 힐러 없어요 지금. 막았나?
나이스.
나이스. 아니, 너 못 막나? 헉!
아이고.
미친!
<gasps> 좆됐다. 좆됐다.
야, 이거 자리야 리퍼 있다. 아, 라인, 씨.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밀리네.
아, 존나 아까운데?
까비 까비. 나이스. 라인.
제 라인, 제 파라 볼까 할게요.
네. 우리
근데 위도우 볼 것도 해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파라 보자. 파라 보자. 지금 파라 보자. 파라 반피. 어이구야. 정면 위도. 그 2층 정면 위도야. 자리아님 보고 있는 쪽. 감사합니다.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파라 부조화. 위도 다시 정면, 정면 2층. 위도 궁.
파라 위에 떴어요. 파라 부조화. 파라 반피. 우리 뒤로 파라 돌았다. 우리 2층 파라. 라인 부조화. 이거 다 잡자. 루시우 부조화. 루시우 부조화. 나이스. 잘 끄네. Good, good. 45초. 이거, 자리야님 혹시 궁 몇 시예요? 62%? 안 돌긴 하겠다. 뭐 어떻게든 막아봐야죠. 메르시님 궁 있으니까.
그 위도우만 잘 견제하면 돼요.
예. 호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 위도우 개핀데, 아.
나이스. 위에 파라 떴어요.
근데 파라랑 위도우, 파라랑 위도우.
파라 부조화, 파라. 예, 파라, 지금 파라 부조화는 시켜놨어요. 메르시님 저 혹시 힐 가능? 뒤에. 야타. 아이고.
어이구.
이거 발키리 써서 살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충분히. 나이스. 깔끔, 깔끔.
0대 1. 공수 변경.
깔끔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3, 2, 1.
저리 꺼져. 뭐야. 아이고, 아파라. 겁나 아프네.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시켜놓을게. 위도 부조화.
잘 자요.
위도 뒤로. 디바 부조화. 나이스. 지금 디바 부조화. 디바님이 이겨요. 지금 디바님이 이겨. 그렇지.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이제 호그님도 이겨. 이거 호그님 맞다. 이겨. 이겨. 위에 맥크리. 맥크리 만피. 끝. 나이스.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시켜놨어요. 디바님 조화 달아놓을게요. 어이구, 나 잔다. 앞에. 죽었다. 바이.
잘 자요.
상대편 위도 프리 딜. 우리 힐러 궁도 있고 괜찮습니다. 상대편 위도 궁 조심. 앞에 뭐 부조화인데? 겐지 부조화. 이거 겐지 잡아줘요. 화물에. 화물에 겐지 필 이거. 딱 필 진짜. 아, 힐 받는다.
나이스. 겐지 부조화.
뒤에 로드호그.
아, 뒤에 아이고, 뒤에 호그 부조화. 나이스. 아이고, 잘한다. 디바 부조화. 녹여요. 얍. 힐러 공 두 개 다 있고 괜찮습니다. 우리 디바니 끌렸다. 디바니 좀. 상대 비트 뺐다, 이거. 이거. 위에 위도 떴어요. 위도 2층. 이거 한번 빼도 될 것 같은데?
미친.
이거 갇혔다, 이거. 겐지 부조화. 나 죽었다. 힐러 다 잘렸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상대편 2명을 잘랐습니다. 가면 됩니다, 이제. 초월도 있고 발키리도 있습니다. 한 번에 뚫으면 끝입니다. 디바니 조화 붙여놨습니다. 앞에 루시우 부조화.
잘 자요.
앞에 아나 부조화. 앞에 아나 부조화. 위도 반피. 저 죽습니다. 바이.
안 죽네요.
싸웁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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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썼습니다, 저. 상대편, 아나, 뽕. 아. 지금 디바 부조화 시켜놨어요. 디바 부조화. 디바 저 물었어요. 디바 필. 디바 컷. 아이고, 나 죽겠다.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이 힐러 공 두 개 다 썼는데, 이거. 혹은 이거 겐지와. 나이스. 겐지 뺐다. 호그 부조화. 겐지는 이거 힐 밴이야. 겐지는 조화 붙여놨어. 앞에 다 부조화. 그냥 다 부조화야. 님들 때리는 거 다 부조화야. 나이스.
나이스.
수고염.
최고의 플레이.
아, 이거 아까 그 3명 다 잡은 건가? 맞네. <laughs> 이때 갑자기 아, 망치 썼구나. 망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 감사.